시작! 시작! 아, 빨리.
은하는요. 은하는요. 은하는 귀여운 척을 못해. 아, 멤버들 하트 받아.
음.
사랑해.
얼굴이 빨개지는 개인기인가?
<laughs> 네, 볼터치 귀여워 보이려고 오늘 오늘 조금 귀여워 보이려고 이렇게 귀걸이랑 귀걸이도 하트 하트하고 베레모랑 이렇게 귀여운 저 귀여운 거 입었거든요.
베레모랑. 그래, 우리 은하 귀여워 보이려고.
<laughs> 귀엽죠?
춤도 추면 귀여울 것 같아.
어 진짜?
여름이 다가오는 기분이야.
날 봐야 돼.
유. 아니요. 아 그러니까요.
아니야, 끝났으니까?
저는 이만 끝내겠습니다.
아니, 야, 그거 하면 오 초 지나가겠다. 아니야, 끝났으니까?
저는 이만 끝내겠습니다.
아니, 야, 그거 하면 오 초 지나가겠다.
아니야, 삼 초 정도 됐을 거야.
아니야.
어? 아 근데 됐을 것 같은데?
일 분 이 초.
어? 와우.
와.